이야, 드디어 봤다, 갖고. 니는 오가피하고 삼을 왜 구분을 못하냐?
아니, 일단 <laughs> 뿌리를
와, 이거는 갖고라도 좋다. 삼이 오래됐다. 이 대가 좋잖아.
그렇습니까?
야, 니 이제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삼 있고. 와, 그림에 이제 고수 인정. 자, 파이팅! 근데 여기는 갖고라도 좋거든. 아, 오늘 못 볼까 싶어서 그랬는데, 저번에 우리가 캔다 바로 요 밑이야.
아, 그렇습니까?
야, 어찌 봤네. 여기 오행도 있네. 요 주변에 좀 더 뒤지자. 오행. 이것도 가꾸인데, 이제 가꾸 나올라 하는 건데, 이거는 어린애고, 이거는 가꾸라도 상당히 클 것 같아. 이런 거는 손대줘야 돼. 야, 조반장. 너 뭐하네? 그림에는 봤는데. 이제 그림에 이제 산상고수다.
어이구, 멋지네.
아니, 이게, 이리 와봐라. 이게 이래봬도 가꾸는 원래 손 안 된다 하잖아. 이런 가꾸는 보고 그 묻어주든지 해야 돼. 이게
일단 한번 캐보고.
아, 이건 좋아.
<laughs> 예.
내 연식이 10년 안 되면 묻어주는데. 아우, 이거 전지가 있어야겠다. 전지가 좀.
잠시만요.
와, 그림애가 이제는 고수가 다 됐네. 나는 바로 요 우로 지나왔다, 이가.
<laughs> 제가 이거 오아피 아닙니까? 카드라 아닙니까?
너는 오가피를 봐야 되는구나.
<laughs>
보자, 연식을 보고 캐든지 말든지 하자.
예.
에이.
설레발입니까? 설레발입니까? <laughs>
에이, 에이, 가까이 봐봐.
일단 주변에서만 뽑아야.
아니야, 그거 하지 말고.
예.
이건 연식이 한 6년 정도밖에 안 됐다.
예.
묻어주자, 그냥.
<laughs>
묻어주고 좋은 거 보자.
설레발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아, 줘봐.
<laughs>
에이구, 잘 자라라. 대가 좋아서 괜찮아 보이더만.
가죽삼이다.
아니, 그래, 여기 다 있어. 여기도 지금 오행도 있고.
여기도 있고, 보면은 좀 있어요, 주변에.
요 주변 한번 찾아보자.
예. 어미상을 한번.
에이, 잘 커라. 뭐, 이거 살려줬으니까 뭐, 좋은 거 하나 보여주시겠지. 그림애야, 너를 왜 그래?
<laughs> 끝났습니다, 이게.
자연삼. 100% 자연삼.
야.
야, 그 배운 거 금방 써먹네.
야, 이게.
이야, 진짜 좋다. 와, 이거 삼은 진짜 물건 되겠다. 네가 채집 한번 해볼래?
<laughs> 뿌리 다 지금 나까지 하는 거 맞다, 입니까? <laughs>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와, 이건 대박삼이다. 자,
조반장님!
나또 <laughs>
오늘 장원했다, 장원.
장원이다. 와, 이건 삼 진짜 좋다. 대봐라. 이 대봐, 대. 와,
오늘 장원이다, 장원.
장원 아니고 초장원이다. 우와,
이야.
30년 넘었겠다. 어?
예?
30년 넘었겠다.
아유, 가슴, 그 얘기 되니까 가슴이 쿵쿵 뛰는데, 야. <laughs> 아.
내가 보니까 30년 넘은 것 같아. 와, 이제까지 나왔던 삼 중에 최고 좋은 것 같아.
가슴이 콩당콩 뛰는데. <laughs>
와, 미 봐라. 약통 봐라. 와. 와, 이건 진짜 지종급이다.
오늘 장원 하나 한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지종급이 지종급.
와, 대박.
와, 지종급. 나이가 거의 한 30년 가까이 된다. 와.
아, 어우, 이쁘다.
미정리도 잘 됐고.
다리도 예쁘고.
이봐, 가까이 찍어봐봐. 내두 봐. 여기서 내두가리도 하고. 와, 좋다. 자, 이거 딱 찍어봐, 열어봐.
즉, 바로 위에 캔자리 있더라, 이거, 그죠?
네. 야, 이쁘다.
사진 하나 찍어봐봐, 이렇게 그대로.
이거 때문에.
와. 거의 지종급. 내두가리도 하고, 약통도 좋고, 좋았어. 아, 반갑다, 계곡. 와, 진짜 삶이 영문은 영문을 같아. 좋았네. 힘들어 죽겠다. 아, 물소리 좋다. 아. 야, 오늘 장원이 사주는 어탕국수. 우리의 장원, 초장원, 님, 꽝! <laughs> 이 진주 진양호 어탕국수, 진양호에서 잡은 붕어로 하는 어탕국수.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